나이는 34세, 이름은 김한록이라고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어요. 제가 그때 당시 몸무게가 90이었는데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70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운동이 좋아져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전 같았으면 퇴근하고 집에 왔으면 그냥 뻗고 그냥 바로 누웠는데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여유가 생긴 느낌? 체력적인 여유가? 그래서 그거 덕분에 더 운동을 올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때는 이제 3대 뭐 이런 중량 같은 거 잘 모르고 그냥 유산소 및 뭐 이런 것만 하다가 운동이 점점 재밌어지면서 이제 그런 거에 관심이 갖고 3대 중량을 400까지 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자세 및 운동 방법을 그대로 하다 보면은 중량이 늘더라고요. <laughs> 초반 때는 이게 계속 변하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재밌고 그리고 그때는 괜찮은데 이제 중반 후반쯤 갔을 때 그때는 좀 오기 싫어졌었는데 이게 또 근데 초반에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익숙해지고 그리고 점점 했던 그 재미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의 목표는 그 꾸준함을 계속 유지하는 것과 그리고 역시 중량 증가를 <laughs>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